아들이잖아요. 딸내미처럼 입혀놨네. 아이고 이뻐라. 오. 기도할까요? 좋으신 아버지, 아준이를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아준이를 이 가정에 허락하실 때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 뜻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부모의 소망도 중요하고 부모의 뜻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기를 소원하오니 주님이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가는 동안 필요한 은혜, 생애를 통하여 주님께서 함께 갚아주시고 채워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준이를 주님 앞에 올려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박수하겠습니다. 박수하겠습니다.